자, 32번 보면서 얘기 나눌게요. 자, 32번 도움 청하겠습니다. 얘 미분해서 0 되는 순간 몇 개 나와? 지금 f prime x가 0이 되는 순간이 x가 누구 나와? 얘 빨리 불러줘.
0, 0,
얼마? 0, 또 3, 또 없어요?
3, 없어요.
그럼 둘 중에 하나 중근이야? 누가 중근이야?
0,
0, 오케이. 자, 그럼 이게 파악이 되면 <clears throat> 여기가 x는 0, 요 정도가 x가 3 잡아놓고 여기서 이제 중근이야? 아, 그러면은 나의 4차함수는 지금 최고차항 계수가 1이잖아. 그치? 그럼 오른쪽 거랑 이제 올라가는 그래프여야 되는 거지. 그 상태에서 여기서 중근이야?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미분해서 0은 돼요. 미분해서 0은 되지만 극대나 극소가 되지 않아요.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됐어? 그리고 여기서 극소 만들어야 되거든요. 요렇게 요렇게. 괜찮아? 이건 선생님 좀 위치가 좀 안 맞긴 하는데 여튼 요 정도 잡아 놓으시고 접선의 기울기 여기서 0이다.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전에 말했지? 요 점의 y값이 극소 값이 되는 거야. 3을 대입한 함수값 f3 계산해서 얼마인지 너희가 찾아주시면 되는 거야. 됐지? 자, 여기에 그냥 하나 더 팁을 드리자면 중요하진 않지만 나중에 내년에 미적분을 공부하는 친구들은 감소하지만 감소로 유지가 되는 요런 위치를 나중에 변곡점이라고 배워. 이 변이 뭐야?
변화요.
변한다. 곡은 뭐야? 곡선의 모양이 변한다. 왜? 봐봐. 아볼이라는 몇 번? 4번의 그래프를 그렸다가 위볼이라는 몇 번? 2번의 그래프로 바뀌었지? 그 바뀌는 순간. 선생님 여기도 바뀌잖아요. 아볼에서 아볼로. 안 바뀌었는데요? 안 바뀌었어요. 아볼이잖아. 얘는 아볼에서 위볼로 곡선의 방향이 바뀐 거야. 대체 그런 거를 변곡이라 하는데 수투에서는 이거 강조하지 않아요. 이제 참고적으로 그냥 기억만 해두시면 될 것 같아. 자, 그래서 요렇게 그려주면 돼요. 됐지? 바로 다음 거 넘어갈 거야. 자, 33번. 웬만하면 제가 이거 다 해드릴 거거든요. 그래야 나중에 질문 안 받고 영상으로 남겨놓을 테니까 보고 또 하시면 되잖아요. 자, 이번엔 얘들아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야. 오른쪽 꼬랑지 내려갈 거예요. 자, 얘 미분했더니 0되는, 도함수가 0되는 3차 방정식의 근이 x가 누구 나와요?
2분
0, 또
3 2분의 3
2분의 3, 또 없어요.
없어요.
그럼 누가 중근이야?
0
0, 0이 중근이야? <clears throat> 이게 중근이래. 자, 그러면은 나는 요 그래프를 또 다시 수정할게요. 자, 0하고 2분의 3, 여기가 0, 여기가 2분의 3. 됐지? 어떻게 그린다? 0에서 중근이니까 미분에서 0 된 순간은 맞아요. 근데 우리가 최고차항계수가 음수면은 사차함수 그래프는 이런 형태로 그려지는 게 아니라 이런 형태로 그려져야 되잖아. 시작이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접선의 기울기 0 됐다가 중근이면 뭐야? 극대극소 아니지? 다시 올라가. 그리고 다시 여기서 극대를 만들어야 되는 거야. 그래프 이렇게 됐다가 접선의 기울기 0 한번 만드시고 다시 내려오면 되는 거야. 괜찮지? 응. 그럼 너희는 또 어디에 함수값을 구해주면 돼? 2분의 3일 때 이 함수값 f2분의 3을 계산해 주시면 돼요. 자, 여기서 하나 더 너희가 느껴야 되는 거. 얘들아, 지금 제가 몇 개 그려드리지 않은 이 그래프들에 XY축 있어 없어? 없지. 없지? XY축 함부로 먼저 그려놓고 그래프 그리지 마세요. 위험합니다. 물론 이게 Y축이긴 해. 다시 말해서 X축의 위치는 함부로 표현하지 마세요. 이 값들이 구해지고 나서 그리고 나서 나중에 필요하면 표현하는 거야. 알겠지? X축 그리지 마. 자, 넘어갈게요. 3, 4번. 자, 20 기네. <clears throat> 자, 얘는 쌤이 저 왼쪽 안 주는 게 이거 곧 있으면 이거 요거에 대한 설명이 필요해서 일부러 안 주다 보니까 좀 문제가 좀 잘립니다. 양해 부탁드리고. 자, 이번에도 최고차항 계수가 이번에 양수네요. 자, 미분한 도함수가 0 된 순간 x값 찾아볼 건데 누구 나오시든 불러주세요.
마이너스 1 1 2 2요.
마이너스 1, 1, 또 2. 세 개면 다 나온 거야. 3차 방정식이니까. 그러면은 아, 그냥 볼장 다 봤네. 아, 1, 1, 그 다음에 2, 요 정도만 잡아놓으시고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니까 이제 내려오면서 마지막에 올라갈 거야. 이제 그래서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요런 느낌. 하지만 지금 저의 그래프는 틀렸어요. 왜? 이 값의 높이를 내가 임의로 막 그렸잖아. 이 높이는 뭘로 결정하는 거야? 요거 함수값 구하시면은 얘네들의 높이 차이가 나올 거야. 그거 반영해서 높이까지 확인해서 그려주셔야 이따가 채점할 때 제가 답이라고 해줄 거야. 그 말 이해되지? 그래서 여기서는 마이너스 1의 y값, 2의 y값. 자, 극대값은 1의 y값을 계산하시면 되겠지. 형태만 보시라고요, 지금은. 됐죠? <clears throat> 바로 넘어갈게요. 자, 35번.
바로 하자, 바로. 자, 이번엔 요거 수정할게. 미분에서 0 되는 거 이거 몇 개 나와?
2요.
두 개?
네.
누구랑 누구?
마이너스 1 2요.
마 1이랑 2. 그럼 어디서 중근이야?
마이너스 1인데
얘가 중근 맞아? 그래서 이상한 거 얘기해야 된다. 자, 그럼 또 다시 아까 전에 그래프를 또 복습하게 되네요. 자, x가 마이너스 1이고 x가 2입니다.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 1이기 때문에 내려오기서부터 시작해야 돼요. 그리고 마이너스 1에서 중근이면 접선의 기울기가 0은 되지만 그 값은 아니어야 되니까 요렇게. 됐어? 그 다음에 극소를 가져야겠지? 요렇게, 요렇게. 그래서 이따가 잠시 후에 2에서의 함수값 극소값만 확인하시면 돼요. 괜찮니? 됐어요? 자, 바로 또 3, 6번. 어딨어? 여기 있다. <clears throat> 자, 3, 6번도 미분을 했더니 얘 0 되는 거 몇 개 나와 얘들아?
3개요.
아, 이 3개 나와요? 자, 그래서 3개 위치 또 확인할게요. 자, 그 3개 위치가 어디랑 어디랑 어디?
0이랑 1이랑 2요.
0, 1, 2. 아, 그럼 또 그려. 계속 쌤이 그리듯이 따라 그려. 1, 2. 근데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 1이지. 내려오기부터 시작해서 내려와서 극소 한번 만들어 주셔야 되고, 극소 만들어 줘야 되고, 부드럽게 또 올라가고 또 올라가서 극대 한번 만들어 주셔야 되고, 내려오고 또 내려와서 극소 만드시고 다시 올라가. 자, 이번에도 그래프는 정확도가 떨어지는 게 요 각각에서의 극소값 높낮이 확인하셔야 되고 극대값 확인하셔서 그래프 완성하셔야 돼요. 됐지? 우리 오늘 요거만 하는 거야 계속. 지금까지 뭐 특별한 그래프는 하나도 안 나온다. 세 번째, 네 번째 해당되는 그래프들이 안 보이거든요. 요 뒤에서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제가. 자, 37, 8, 9 이제 3개 남았습니다. <clears throat> 요 3개에서 어떤 그래프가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자, 37번 최고차항 계수 양수, 음수, 음수고요. 자, 얘 미분해서 0이 되는 순간 확인해 봤더니 x가 몇 개 나오니?
2개요.
또 두 개야. 누구랑 누구야?
0이랑 3 3이요.
0이랑 3. 어디서 중근이야?
0이요.
0에서 중근이야.
자, 그럼 이거 계속 반복합니다. x는 0, x는 3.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니까 이번에는 어떻게 그려줘야 돼? 우리가 올라가면서 그려줘야 돼. 자, 0에서 중근이니까 미분에서 0은 되지만 극값은 될 수 없어요. 요렇게 갔다가 요렇게 올라가야 돼. 3에서 극대를 가져야 되니까 올라갔다가 내려와야 됩니다. 3에서의 함수값만 확인하시면 돼요. 그래서 야, 지금 뭐 그래프가 세 번째, 네 번째 버전의 그래프가 전혀 없네. 제가 만들어 놓은 게. 자, 38번 바로 갈게요. 얘들아, 이 속도감 따라오고 있지? 자, 38번. 자, 얘 최고차항 계수 양수고요. 미분에서 0 되는 거 몇 개 나와요?
두 개,
또 두 개야. 물어볼게. 3, 9번은 몇 개 나와?
세 개요.
세 개야? 이제 니들이 해라. 그지? 해도 되지? 지금 안타까운 거 뭐냐? 미분에서 0이 되는 순간이 한 개짜리 안 나왔지? 그치? 그걸 내가 이제 대비를 해줘야 되는데 뭐 그 식의 형태를 지금 못 잡아줬네요. 식들에서. 자, 그래서 일단은 제가 예시를 하나 들어줄 테니까 요거 38번, 39번은 너희가 마무리 짓고 아까 필기노트 공간에다가 요거 하나만 그냥 조금 더 추가할게요. 예시 하나만. 바로 그냥 얘라고 쓸게요. 얘라고 써주시고. 자, 잘 보세요. Fx가 미안한데 식으로 못 써. 왜냐면은 그 예시를 숫자로 들어주기엔 쌤도 미안하지만 준비가 조금 숫자 준비가 덜 돼 있어. 그래서 그냥 상황만, 의미만 좀 파악시켜 드릴게. 자, 얘가 ax의 4제곱, bx의 세제곱 이렇게 돼 있는데 방금 전에 했던 루틴대로 미분을 했어, 얘들아. 그러면 4a의 x세제곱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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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는 0. 됐어? 해서 얘를 인수분해 해봤어. 인수분해 해봤더니 인수분해가 이렇게 되나봐. 4a에 x 빼기 1 x제곱 빼기 2x 플러스 3 이런 식으로 됐어. 자, 지금 제가 뭘 보여주고 싶은지 이게 이제 진짜 너희한테 보여주고 싶은 거. 원래 식에서 지금 예시로 만들어진 게 아니라 도함수의 형태에서 지금 너희한테 말해주고 싶은 게 있는 거야. 자, 얘 0되는 순간 몇 개 있어?
세 개, 발 두 개요.
원칙적으로 3개지. 허근까지 포함하면 3차 방정식이니까. 근데 딱 봤을 때 내 눈앞에 1이라는 실근은 바로 보이지. 근데 뒷놈 잘 봐, 뒷놈. 인수분해 돼, 안 돼?
안 돼요.
그럼 근의 공식 써야 되거든? 그래서 실제 x가 얼마인지 찾아야 되거든? 근데 지금 우리는 네 가지 버전의 그래프 중에 미분해서 0 되는 개수를 가지고 형태를 먼저 찾는 게 우선이기 때문에 실근이 몇 개인지만 찾으면 되는 거잖아. 그래서 무슨 식을 써야 돼? 판별식. 판별식을 쓰는데 1차 계수가 짝수 4분의 절반의 제곱에 마이너스 ac 3 0보다 커 작아?
저도.
작아. 따라서 무슨 근?
더위.
그래서 서로 다른 두 개의 허근이 생기는 거야. <clears throat> 됐니? 그래서 아까 전에 말했지? 이런 형태가 나오면은 어떤 그래프가 그려져야 되느냐 라고 했을 때 그 형태가 아까 전에 그려졌던 거 이런 그래프. 오케이? 아니면 근데 이거 아까랑 느낌이 반대로 바뀌었는데요? 그래서 아니면 여기서 이런 그래프가 그려져요. 선생님 그럼 이건지 이건지 어떻게 알아요? 중요하지 않아요. 이건 중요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런 느낌만 주시면 돼요. 오케이? 됐어? 그럼 선생님 왜 지금 39번까지는 요딴 문제가 하나도 없어요? 중요하지 않아서 없어요. 별로 중요하지 않아. 하지만 나온다면 당황하지 말고 이렇게 적용해 주시면 돼. 됐지? 됐어? 자, 그러면은 선생님 마지막 네 번째 그래프는요. 근데 네 번째는 솔직히 아까 제가 예시 보여줬잖아요. y는 x 4제곱. 맞지? 그런 걸 생각하시면 되는 거니까 딱 요거 살짝 미분해서 0 되는 게 없는 요 상태는 요런 도함수의 형태에서 느껴주시면 된다. 방향만 잡고 가자. 그치? 자, 그러면은 지금 잠깐 쉬어서 이따가 쉬고 나서 우리 뭐 할 거냐면 옆에 비율 관계에 해당되는 거 있지? 그거에 대해서 3차, 4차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 거야. 자, 그럼 지금 쉴게요. 넉넉하게 한 15분 쉬어. 40분이거든. 55분에 시작하자, 얘들아.